안녕하세요, 단희쌤입니다. 제가 이제 저번 편에서는 은퇴자가 투자하면 안 되는 부동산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정말 이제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다시 보시기 바라겠고요. 어, 오늘은 그래서 은퇴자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 이 서민 은퇴자의 노후 대비 투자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하고 오십 대 은퇴자의 부동산 재테크는 이 방법과 방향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. 우리 이제 부자가 아닙니다. 평범한 서민 은퇴자한테 맞는 이제 투자, 어떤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안전해야 됩니다. 많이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지키는 투자예요. 우리가 오십 대 은퇴해서 한번 투자로 잘못되면요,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반드시 지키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너무 대박 토-, 투자를 쫓아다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뭐 수익형 호텔이라든지 무슨 이상한 투자를 해서 힘들어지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. 반드시 상식선에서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. 안전한 투자. 두 번째, 예, 현금 흐름이 중요합니다. 아무리 그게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올라갈다 할지라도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현금 흐름이에요. 그죠? 안전한 월세가 나오는 부동산을 선택하셨으면 합니다. 큰 매매 차익보다는 안전한 현금 흐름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자, 세 번째, 이제 세금이 적어야 됩니다. 부동산은 결국 내 손에 쥐어지는 거는 취득시 취득세, 보유시 내게 되는 세금들, 또 양도시 내게 되는 세금들, 이런 것들 모두 다 제하고 결국 내 손에 쥐어지는 게 실제로 내 돈이잖아요. 그래서 세금이 적은 상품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네 번째, 지속적이어야 돼요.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상가 같은 경우도 막 공실이 생겨가지고 몇 달씩 월세가 안 나온다든가, 또 뭐 수익형 호텔 같은 경우도 처음에 운영이 잘 되다가 수익률이 떨어진다든가, 뭐 렌탈하우스 같은 경우도 한 몇 달은 잘 들어오다가 그냥 공실이 생겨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소득이 그냥 끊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은퇴자한테는 내가 바라는 이 수익이 지속적으로 안전하게 나오는 그런 상품을 선택해야 됩니다. 이제 다섯 번째는요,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. 거주와 임대소득이 한 번에 해결되는 투자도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. 제가 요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시간을 별도로 만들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예를 들어서 이거죠. 내가 뭐 오, 육억짜리 아파트 한 채 갖고 있다. 은퇴 시점에. 돈, 다른 돈은 하나도 없고. 근데 그 오, 육억을 가지고 거주와 임대소득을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자세히 말씀 못 드리고 요거만 따로 주제를 가지고 다음 영상 때 제가 꼭 말씀을 드릴게요.
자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은퇴자는 지금 말씀드린 안전해야 되고요. 두 번째, 현금 흐름이 안전하게 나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세금이 적어야 되고요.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돼야 된다는 거죠. 끊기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 거주와 임대소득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상품에 투자를 하시는 게 오십, 육십 대 은퇴자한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그럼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느냐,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역, 어느 지역에 하느냐, 부동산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 다음에 어떤 상품을 하느냐, 또 이제 어떻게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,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지역을 먼저 보면, 물론 이제 경기권도 있고 지방도 있겠지만 가능하다면 저는 꼭 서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서울은 비교적 지방보다는 안정적이고 환금성도 좋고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해요, 시장이. 예, 물론 지방도 기회가 많이 있겠지만 가능하면 우리는 이제 안정적으로 가려고 하면 이 서울을 이제 추천드리고요. 또 서울이 다 좋은 건 아니죠, 물론. 여기 이제 보시면 서울의 삼 도심 칠 광역중심 이런 지역 주변, 또 일자리가 많은 지역, 그리고 입지가 좋은 곳, 학군, 교통, 뭐 생활 편의시설, 자, 요 정도를 갖춘 서울의 핵심 지역에 들어가게 되면 은퇴 후에 크게 탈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상품은요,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뭐 상가, 토지, 뭐 재개발 상품 많은 것들이 있지만 가능하면 주택 상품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주택 상품은 어떤 세금에 대해서도 이제 굉장히 유리하고요. 이 주택은 필수재잖아요. 사람이 아무리 경기가 어려워도 집에서 꼭 살아야 돼요. 자, 그래서 너무 작거나, 너무 작다는 건 어떤 거냐면 뭐 네 평, 다섯 평짜리 원룸, 뭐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 말고, 또 너무 큰 거, 뭐 사십 평, 오십 평 되는 큰 거 말고 도심의 직장인들이 살 수 있는 이제 서민형 주택, 그런 이제 소형 주택으로 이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주택 임대 사업자를 내서 모든 혜택을 다 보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취득시 팔십 퍼센트 감면 받죠. 재산세, 종합부동산세 감면, 저 감면이 아니라 완전 면제를 받죠. 양도세도 상당 부분 감면을 받습니다. 그래서 이 주택을 하게 되면 취득 단계, 보유 단계, 처분 단계에서 거의 뭐 감면 내지는 면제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. 자, 이런 혜택을 보려고 하면 공시지가 육억 이하, 또 국민주택 규모 이하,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이런 모든 혜택을 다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상품은 필수재인 이런 주택 상품을 하되 너무 작거나 너무 큰 거 말고 도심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중소형 이런 주택 상품을 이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금 흐름인데요.
어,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해보면 투자자분들이 이제 자신의 돈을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할 때 월세가 얼마 나오면 아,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시는데, 반드시 내 돈 투자 대비 몇 프로 수익률이 나오는 걸 꼭 보셔야 되죠. 이렇게 제가 계산해 보면 어떤 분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 수익률을 보시는 게 아니라 단지 나한테 어, 이 정도면 내 생활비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접근을 하시는 거죠. 어, 안 됩니다. 꼭, 어, 수익률이 몇 프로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적어도 서울 핵심 지역 기준으로 사 퍼센트대 이상은 나와야 이제 괜찮은 상품이라고 어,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은퇴자한테는 매매 차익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매달 안정적으로 나오는 월세, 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제가 이제 지금까지 은퇴자들이 투자하면 안 되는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, 또 어떤 부동산을 선택해야 되는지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런데요, 은퇴자들은 그 은퇴 준비, 노후 준비를 백 퍼센트 부동산에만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. 정말 부자가 아닌 다음에야 현실적으로 부동산 재테크만으로 내 남은 오십 년을 보장받기는 참 힘들어요. 자, 그래서 반드시 그 직장을 다니실 때 인생 이막 플랜 비를 준비하셔야 돼요. 내가 부동산 재테크를 통해서 현금 흐름이 안 생겨도 내가 평생 직업인으로서 매달 안정적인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. 제가 그걸 뭐라 그랬죠? 일 인 지식기업가입니다. 돈이 하나도 없으셔도 돼요. 여러분들 은퇴 후에 보시면 정말로 자녀 양육하고 애들 결혼시키면서 진짜 일억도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분들은 부동산 재테크로 노후 준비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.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일 인 지식기업가로 평생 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저는 이 유튜브라는 것을 유튜브가 없어지지 않는 한은 십 년, 이십 년 계속 할 겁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요. 그래서 행복한 또 돈 걱정 없는 노후 저랑 함께 만들어 가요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, 여기 구독, 어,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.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